스님토토 십일월 적중 내역입니다. 십일월 모두 고생하셨고 십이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엔비에이 보스턴 대 밀워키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보스턴은 미네소타 전을 승리하며 최근 부진을 털어낸 신호탄을 쐈다. 전반에 다시 이들을 허용했기에 부진이 이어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있었지만 브라운과 테이텀이 나란히 삼십 득점 이상을 폭발하며 팀의 역전승을 이끌었다. 한 경기를 부상으로 결장했던 스마트도 돌아와 삼십팔 분을 소화하며 십 어시스트 삼 스틸과 칠 리바운드 등 기록지를 화려하게 장식했다. 한 경기를 쉰 로버트 윌리엄스도 이 경기에는 출전할 수 있다. 밀워키는 브루클린에 패하며 일 위 자리 유지의 위기를 맞았다. 보스턴과 밀워키 등 반경기 차로 경쟁 중인 팀들 외에도 브루클린과 필라가 최근 연승을 쓸어담고 추격 중이기에 이 경기 승리가 간절하다. 때문에 라이벌인 보스턴 원정에서 전력을 다해야 한다. 미들턴이 부상을 안고 있는 점은 부담이지만 쿰보와 로페즈 등 리그 최강의 프론트코트는 건재하다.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밀워키는 이번 시즌 약팀 상대로는 확실하게 승리를 챙기고 있다. 그러나 강팀 상대로 특히 원정에서는 부진한 경기력이 이어지고 있다. 높이의 강점과 달리 미들턴의 부상 속에 세점포의 기복이 있는 상황이다. 테이텀과 브라운이 다시 달리기 시작했고 라이벌 상대로 홈경기에 나서는 보스턴이 이들을 잡을 것이다. 주전에서는 밀워키가 밀리지 않지만 벤치가 강한 보스턴이 중요한 일 승을 챙길 것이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